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필사 스터디 서른네 번째 시간입니다. 鸡鸡知道自己需要更快地应对变化，因为如果不这样的话，就可能永远也无法适应变化。 지지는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필요로 한다는 것을 더욱 빨리 변화에 应对 대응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应对变化 일성, 사성 네, 둘 다 있죠. 여기서는 네, 사성 应对变化. 왜냐면 만약 이렇게 하지 않는다면 如果什么什么的话就 어, 그 다음에 就도 같이 쓰이죠. 如果就 혹은 여기 的话는 한국말로 얘기하면 한다면이라는 뜻이죠. 만약 이렇게 하지 않는다면 这样 이렇게 하다라는 네, 술어로 쓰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약에 어, 동사 앞에 쓰였어요. 동사 앞에 쓰였다 그러면 얘는 부사어로 이렇게 방식을 나타낼 수도 있고요. 여기서는 이러하다, 어, do, like this 이렇게 하다. 네, T H I S 이렇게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不这样的话就可能 아마도 영원히 변화에 어, 적응하지 못할 것이라는 것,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거죠. 积极不得不承认 어, 지지는 어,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要想做出改变，最大的障碍来自自身。除非自己想改变自己，否则一切都是枉然。 네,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변화를 做出 해내고 싶다면, 변화를 change를 하고 싶다면 가장 큰 장애물, 장애는 障碍, 장애라는 뜻이고요. 방해하다는 妨碍이죠. 그런 표현 아시죠? 妨碍. 근데 한국말로는 뭐라고 해요? 방해라고 하죠. 근데 중국에서는 방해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妨碍. 왜냐 이 글자가 애자예요. 障碍. 가장 큰 장애는 자신에게 온다. 来自 어디에서부터 오다. 자기 자신에게 오고 뭐뭐 하지 않는다면 除非 어, 자신이 자신을 어, 바꾸고 싶어 하지 않는다면 안 그러면 否则 그렇지 않다면 一切 일절 모든 것은 헛되기 때문이다. 枉然枉然. 네, 그래서 어, 변화하고 싶으면 다른 사람에 의지해서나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거나 다른 사람의 어떤 조언을 받거나 그래서가 아니라 이제 변화하고 싶은데 자기를 막는 가장 큰 장애물은 항상 자기 자신이고 자기 스스로가 이렇게 스스로 변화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 그 모든 것들은 다 헛되고 쓸데없는 것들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否则一切都是枉然. 삼성 이성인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헛되다 이런 뜻이에요. 七鸡意识到，也许最重要的是新的奶酪总是存在的. 지지는 깨달았습니다. 어쩌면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새로운 치즈는 항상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존재하고 있어요. 不管你当时是否发现了它们, 당시에 당신이 그것들을 발견했는지에 막론하고 어쨌거나 새로운 치즈는 항상 존재합니다.
如果你克服恐惧，乐于探险，就一定会得到回报。你将在探索中找到新的奶酪。 네, 만약 당신이 두려움을 克服 극복하다, 사성 이상 克服恐惧，探险을 그러니까 探险 탐험을 기꺼이 한다면 乐于就是 be willing to 기꺼이 뭐뭐 하기를 바란다. 乐于探险. 네, 어, 뭔가 기꺼이 뭔가 이 탐험을 하려고 하고 그런다면 분명히 할 것입니다. 그런다면, 그러면, 저 그러면 반드시 会 할 것이다. 얻을 것이다. 回报를 얻게 될 것이다. 보답을 얻게 될 것이다. 그거에 상응하는 뭔가를 얻게 될 거예요. 당신은 将 어, 할 것이다. 뭐 한다? 찾게 될 것이다. 어디에서? 이 개사구 탐색 중에서 뭔가 찾아가는 이러한 과정 속에서 새로운 치즈를 장차 찾게 될 것입니다. 将이라는 거 부사로 곧 장차 이런 의미, 곧 일어날 일을 얘기하는 거죠. 탐색 중에 새로운 어떤 치즈를 찾게 될 것이라는 될 것입니다. 치즈는 알고 있어요. 某些恐惧是有益的. 일, 일부 어떠한 어떤 some, 某些 some 두려움은 유익하다고요. 그러니까 뭔가 도움이 된다고요. 왜냐하면 그것들은 그 두려움들은 어떻게 해요? 사람들 도와서 뭐 할 수 있어요? 피할 수 있어요. 避开 진정한 위험을 말이죠. 避开真正的危险 적당한 두려움은 필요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하지만 积极意识到自己的大多数恐惧都是不理性的. 깨달았어요. 자신의 대부분의 두려움들은요, 이성적이지 못한 거예요. 都是不理性的 할 것입니다. 이성적이지 않고요. 자신이 필요로 할 때 변하는 것을 방해할 것이라는 걸 말이죠. 会妨碍自己 뭐 할 때 在必要的时候在什么什么的时候 필요할 때 변화하는 것을 방해할 것이라고 会할 것이다. 방해할 것이다. 뭐가? 자신이 필요로 할 때 어, 변화를 하는 것을 방해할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네, 대부분의 두려움 다 좀 쓸모가 없다. 이성적이지도 못하고 뭔가 앞으로 나아가는 거에 있어서 걸림돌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尽管开始的时候积极不喜欢变化，但是现在他明白了. 네, 함에도 불구하고 하지만 시작할 때 처음에는요, 지지가 변화를 좋아하지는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알게 되었어요. 변화의 겉모습, 외표, 어, 외표 아래에는 이제 이제 뭐죠? 변화의 겉모습, 네, 표면, 네, 이런 거죠. 그래서 다시 다시 어, 变化的外表下, 어, 표면에는 네, 外表下隐藏着，隐藏的是符纸, 네, 隐藏 은닉하다 할 때 은자죠. 이거 장은 숨기다라는 뜻이에요. 도, 뭐라고 하나? 장서라고 하나요? 도서관의 장서. 책을 뭔가 소장하다 할 때 장자죠. 隐藏. 얘는요, 씨에이엔지가 있고요, 제트에이엔지가 있어요. 너무 지저분하죠, 글자가. 제트에이엔지, 장, 시장, 티베트 아시죠? 혹은 보물, 宝藏,宝藏. 어떤 어디에 보물을 뭐 찾으러 가다 할 때 宝藏.
제트에이엔지고요. 여기서는 씨에이엔지예요. 隐藏的是 변화의 외표, 겉모습 아래에는 아래에 숨겨져 있는 것은 이라는 것을, 뭐 복지라는 것을, 뭔가 이익, 좋은 점 이런 것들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因为它促使自己找到了更好的奶酪. 네, 그 왜냐하면 그것이 이 변화를 나타내는 거죠. 변화가 그것이 촉진시키기 때문에, 촉진시켜서 자신이 促使自己 촉진시켰다. 뭐뭐 하게끔 만들었다. 促使自己找到了更好的奶酪 더 좋은 치즈를 찾게 어, 촉진시켰기 때문입니다. 뭐 하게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积极还发掘了自己性格中更积极的一面 변화를 통해서 또 좋은 점도 알게 되었는데 뭐냐면 발굴하게 되었어요. 发掘 일성 이성이에요. 发掘了自己性格中 자신의 성격에 있어서 더욱더 적극적인, 어, 더욱 뭐라고 하죠? 긍정적인, 네, positive한 것이 积极라고 할 수 있고요. 아니면은 뭔가 active하게 어, 어, 뭐라고 하죠? 활동적으로 지, 그런 적극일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어, positive라는 뜻이요. 즉 긍정적인. 그 다음 在积极回顾自己所学到的东西的时候，他也想到了自己的朋友哼哼啊，네, 아, 在什么什么的时候， 积极가 자신이 배우, 배우게 된 이런 것들을 회고할 때 그는 역시나 생각이 났어요. 자신의 친구인 흥흥이 생각이 났어요. 그는 알고 싶었습니다. 뭐, 뭐를? 흥흥 是否인지 아닌지, 是不是 어저께 발음 첨삭하는데 에프오유 발음이 안 정확하셔가지고 네, 아무튼 요거는 에프오유 이렇게 읽어주셔야 돼요. 是否读了自己在奶酪西站和迷宫里的留言 어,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를 알고 싶었어요. 자신이奶酪시장과 그 미궁 속에다 남겨놓은 메시지들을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궁금했습니다. 어, 흥흥이 인지 아닌지 이미 어, 과거의 짐들을 어깨에 뭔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laughs> 어깨에 이렇게 놓여져 있는 무거운 짐 같은 거 있죠. 짐들을 이미 내려놨는지 안 내려놨는지, 그리고奶酪시장을 걸어서 나왔는지 벗어났는지 안 벗어났는지, 그는 어, 이미 미궁으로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他是否已经进入迷宫，发现生活中更美美美妙的东西了呢？ 생활 속에서 삶에서 더 아름답고 좋은 것들을 발견했는지 안 했는지, 혹은 어, 어, 아니면은 혹은 아직도 이렇게 어, 완고하게 거기서 이제 막 원망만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이 궁금하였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或者哼哼还是顽固不化, 완고해서 불화, 변화하지 않는다라는 뜻인데요. 네, 아니면 아직도 완고하게 그러고 있는지, 여전히 거기에서 仍然 거기에서 네, 흥흥대며, 그러니까 뭔가 꿍얼거리며 뭐 이런, 이런 거죠. 네, 끙끙거리며, 끙끙거리며.
끙끙거리며, 얘 이름이 흥흥인데요. 여기서는 의성어로 쓰는 거죠. 의성어 의태어로 哼哼的抱怨呢 뭐뭐 하며 끙끙거리며 원망을 여전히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이 궁금하였습니다. 姬姬想回到奶酪西站看看是否能找到哼哼. 어, 이제 그 시잔으로 돌아가고 싶, 돌아가서 어, <clears throat> 네, 흥흥을 찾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싶었지만 보고 싶었어요. 물론 당연히 当然前提是 전제는 이렇게 이런 거여야 합니다. 뭐냐면 当然前提是自己还能找到回去的路 여전히 돌아가, 돌아가는 길을 찾을 수 있는지가 전, 전제예요. 뭐 만약에 이러한 전제가 성립하지 않는다면 길을 못 찾는다면 다시 흥흥을 볼 수는 없겠, 찾을 수는 없겠죠. 그죠? 만약에 흥흥을 찾을 수만 있다면 如果他能找到哼哼, 흥흥을 찾을 수 있다면 찾다, 찾게 되다, 找到姬姬觉得自己也许可以告诉他如何走出困境. 어, 찌찌는 느꼈어요. 생각했어요. 자신이 어쩌면 그에게 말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였어요. 어떻게 如何就是怎么 네, 怎么랑 똑같은 거죠. 여기서 어떻게 走出困境 곤경에서 벗어나는지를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但是姬姬突然想到 갑자기 생각이 들었어요. 自己已经努力帮助哼哼了，可丝毫没有效果. 자신이 이미 열심히 흥흥을 도왔지만 그러나 可丝毫没有效果.丝毫就是 여기서 一点 약간의 추호도 一点都没有 조금도 효과가 없었습니다. 丝毫 예, 여기서는 실사자인데요. 한국말에서는 추호도 없다라는 말이 쓰죠. 그때 호자가 요거랑 똑같은 거예요. 丝毫没有效果，哼哼必须独自克服贪图安逸和恐惧的心理。 흥흥은 반드시 독자적으로 스스로 극복해야 돼요. 뭐를 극복해야 돼요? 네, 贪图安逸하고 공포스러워하는 심리를 극복해야 돼요. 贪图安逸和恐惧的心理. 네, 안일해하다. 안일한 것을 탐내고 탐, 탐도한다는 거죠. 탐낸다. 뭔가 어, 뭔가 아니란 그런 생활만을 탐내고 두려워하고 이러한 심리를 두려워하는 심리를 반드시 스스로 극복을 해야 됩니다. 자신이 해야 돼요. 自己去寻找前进的道路, 전진하는 길을 찾아야 됩니다. 굉장히 공감이 가는 건데요. 옆에서 누가 아무리 뭐라고 해도 스스로 깨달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누가 뭔가 옆에서 어, 많이 조언해주고 한 번, 두 번 해줬어요. 근데 한 번, 두 번 했을 때는 보통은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잘 안 해요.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많이 듣다 보면은 단순히 딴 사람의 어떤 그런 의견을 들어서라기보다는 결국 스스로 깨닫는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남들이 하는 말이 정말 조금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건 아닌 것 같고, 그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언젠가는 스스로 뭔가 깨닫는 순간이 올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도 그래도 어 지금 한두 번 얘기했어요. 한두 번 얘기했지만 전혀 아직 꿈쩍을 안 해요. 변화할 생각을. 그래서 어 깨달아야 돼요. 자기가 아, 앞으로 어떻게 어디로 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변화해야 되나, 변화가 왜 필요한가 등등 스스로 깨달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自己去寻找前进的道路, 자기가 스스로 전진하는 길을 찾아가야 돼요. 이 과정은요, 대체, 대체해 줄 사람이 없어요. 혹은 그를 설득해 줄 사람도 없죠. 这个过程是没有人能够代替他,代替 replace, 그를 대체할 사람이 없어요. 혹은 그를 설득할 说服, S H U O인데요. 말씀드렸죠. S U 어, S H U I로 읽는 사람 많아요. 왜냐면 한국말에서도 말씀설이 설도 되지만 새도 돼요. 유세하다 할 때. 그렇기 때문에 그 说라는 발음도 있기 때문에 중국 사람들이 说服라고 읽는 경우 있지만 사전상 说服가 맞습니다. 或者说服他的. 네. 그는 반드시 他必须通过自身的体验, 자신의 체험을 통하여 알아야 돼요. 변화의 어, 좋은 점을 알아야 돼요. 비로소 됩니다. 이거 뭐냐면 반드시 자신의 체험을 통해서 변화의 좋은 점을 알아야만 합니다. 한국말로 뭐라고 하죠? 알아야만, 비로소 합니다. 네, 才란 것은 비로소인데요. 자기 스스로가 체험을 함으로써 변화의 좋은 점을 알아야만 합니다. 남의 도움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남이 하나하나 지시해주고 그 사람들의 어떤 어, 명령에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체험함을 통해서 알아야 되는 거죠. 네, 여기 보시면 必须通过 네, 自身的体验来 알아야 돼요. 명백하게 알다. 이건 understand. 변화의 좋은 점을 알아야지만이 잘 비로소 됩니다. 七七知道自己已经在迷宫中给哼哼留下了路标. 아, 다시 标示 표시. 지디는 압니다. 자신이 이미 미궁 속에서 헝헝에게, 헝헝에게 어, 표시를 뭔가 남겨뒀다는 것을 알아요. 만약 헝헝이 어, 그 벽에 있는 그 메시지, 남겨둔 메시지를 읽기를 원한다면 어, 출로, 나가는 길을 찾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남 걱정도 사실은 할 필요가 없죠. 네, 충분히 도움을 줬으니까요. 그 도움을 받을지 말지는 그 사람 스스로가 결정하는 거예요. 그죠? 한 번 더 이 문장 읽어보면 如果哼哼愿意读一读墙上的留言，他是能够找到出路的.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